이천이십사년 일월 이십일 시편 십사 편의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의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잘 살기 위한 생각이 부족한 모습, 어리석은 것입니다. 잘 살기 위해 내 생각이 맞고 또 맞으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잘 살기 위해 내가 다스릴 수 있는 경계가 넓어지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잘 살기 위한 것들이 제 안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기도, 포장하고 있는 것들은 많으나 정작 제 안에 나오는 것들은 말씀과 왜 그렇게 거리가 먼지요? 어리석은 자가 따로 없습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옵소서. 말씀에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제 생각이 되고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